엄마, 정말 90세에 재혼하시겠다는 거예요? 그 순간 어머니가 단호하게 답하셨다. 그래. 박할아버지와 결혼할 거야. 온 가족이 경악했다. 90세 어머니의 갑작스러운 재혼 선언. 이게 정말 일어날 수 있는 일일까? 하지만 이건 시작에 불과했다. 어머니가 숨기고 계신 더 큰 이야기가 있었으니까. 바로 어제까지만 해도 평범한 일요일이었다. 90세 어머니가 계신 요양원에 문안 가는 날이었다. 그런데 어머니가 우리를 앉히시더니 폭탄 선언을 하셨다. 너희들한테 할 말이 있어. 뭔가 심각한 표정이셨다. 박할아버지 알지? 우리 결혼하기로 했어. 순간 공기가 얼어붙었다. 큰딸인 나부터 막내까지 아무도 말을 하지 못했다. 87세 박정호 할아버지는 6개월 전부터 어머니와 친하게 지내셨던 분이었다. 엄마, 농담이시죠? 내가 떨리는 목소리로 물었다. 농담이 아니야. 진심이야. 어머니의 눈빛이 진지했다. 둘째 동생이 벌떡 일어났다. 90세에 무슨 재혼이에요? 말도 안 돼요. 왜 말이 안 돼? 내가 죽을 때까지 혼자 살아야 한다는 법 있어. 어머니가 맞받아치셨다. 그때 셋째가 말했다. 주변에서 뭐라고 하겠어요? 우리 체면이. 체면? 어머니가 화를 내셨다. 내 행복보다 체면이 중요해. 2분이 지났는데도 우리는 아직 상황 파악조차 못하고 있었다. 과연 이 가족 회의는 어떻게 끝날까? 여러분이라면 90세 어머니의 재혼을 어떻게 받아들이시겠어요? 하지만 어머니에게는 우리가 모르는 더 깊은 사연이 있었다. 엄마, 정말 사랑하시는 거예요? 막내가 조심스럽게 물었다. 그러자 90세 어머니의 얼굴이 갑자기 부드러워졌다. 너희 아버지 돌아가시고 나서 5년 동안 정말 외로웠어. 어머니의 목소리가 떨렸다. 매일 혼자 식사하고 혼자 잠들고 이게 사는 건지 죽어가는 건지 모르겠더라. 그제야 우리는 어머니의 마음을 알 것 같았다. 박할아버지는 어떤 분이세요? 내가 물었다. 착해. 나보다 3살 어린데 정정하셔. 매일 아침 6시에 일어나서 운동하고 신문도 읽어주셔. 어머니의 얼굴에 미소가 번졌다. 둘째가 여전히 못마땅한 표정이었다. 하지만 엄마, 현실적으로 생각해보세요. 재산 문제도 있고. 재산은 신경 쓰지 마. 각자 자식들한테 물려주기로 했어. 그때 어머니가 더 놀라운 말씀을 하셨다. 사실 박할아버지도 처음엔 망설이셨어. 나이 차이 때문에. 나이 차이요? 그래. 나보다 3살 어리니까 부담스러워 하시더라고. 90세와 87세의 나이 차이를 걱정한다니. 우리는 웃음이 나왔다. 어머니도 웃으셨다. 우리 나이에 3살이 뭐가 중요하겠어. 그 순간 분위기가 조금 누그러졌다.
하지만 여전히 반대하는 형제들이 있었다. 과연 우리 가족은 어머니의 마지막 사랑을 받아들일 수 있을까? 다음 이야기가 더욱 놀라우실 거예요. 일주일 후 우리는 박할아버지를 직접 만나러 갔다. 요양원 정원에서 어머니와 함께 책을 읽고 계셨다. 첫 인상은 정말 좋았다. 안녕하세요. 순자 어머님께 많은 얘기 들었습니다. 정중한 인사였다. 저는 박정호입니다. 순자 씨와 결혼하고 싶어서 가족분들께 인사드리러 왔습니다. 87세에도 이렇게 당당할 수 있구나. 하지만 둘째는 여전히 차갑게 대했다. 할아버지, 솔직히 이해가 안 가요. 이 나이에. 그때 박할아버지가 말씀하셨다. 저도 처음엔 망설였습니다. 하지만 순자 씨를 만나고 나서 깨달았어요. 나이는 정말 숫자에 불과하다는 걸. 어떤 점이 그렇게 좋으신가요? 막내가 물었다. 웃음이요. 10년 동안 웃은 적이 없었는데 순자 씨와 함께 있으면 매일 웃게 돼요. 그 말에 어머니가 수줍어하셨다. 이 양반이 너무 과찬을 해. 하지만 셋째가 현실적인 문제를 제기했다. 건강은 어떠세요? 치매 같은. 건강검진 결과 가져왔습니다. 박할아버지가 서류를 꺼내셨다. 정말 정정하셨다. 오히려 어머니보다 건강해 보였다. 2시간의 대화 끝에 우리는 집으로 돌아왔다. 그리고 두 번째 가족 회의가 시작됐다. 어떻게 생각해? 내가 물었다. 괜찮은 것 같은데. 막내가 먼저 입을 열었다. 하지만 둘째와 셋째는 여전히 반대였다. 주변 시선이 부담스러워요. 맞아요. 90세 재혼이라니. 그때 충격적인 소식을 들었다. 어머니가 우리 반대 때문에 박할아버지와 헤어지기로 하셨다는 것이었다. 어머니가 너무 우울해하세요. 요양원 간호사의 전화였다. 박할아버지도 마찬가지고 두 분 다 식사도 거르시고 가슴이 아팠다. 우리 때문에 90세 어머니가 마지막 행복을 포기하셨다니. 그날 밤 남편과 진지하게 대화했다. 여보, 우리가 너무 이기적인 것 같아. 어머니 행복이 우선이지 체면이 뭐가 중요해. 다음 날 형제들을 다시 불렀다. 내 생각이 바뀌었어. 엄마 재혼에 찬성해. 정말? 둘째가 놀랐다. 응, 엄마가 너무 불행해 보여. 90세에도 사랑할 권리는 있어. 막내가 박수를 쳤다. 맞아. 나도 처음부터 찬성이었어. 결국 셋째도 마음을 바꿨다. 엄마가 행복하시면 우리도 찬성해. 마지막까지 망설이던 둘째도 결국 고개를 끄덕였다. 주변 시선은 신경 쓰지 말자. 엄마 행복이 우선이야. 어머니께 소식을 전하자 90세의 눈에서 눈물이 흘렀다. 정말이니? 네, 엄마. 축하드려요. 한 달 후 요양원 정원에서 조용한 결혼식을 올렸다.
90세 신부와 87세 신랑. 두 분 모두 한복을 입으셨는데 정말 아름다우셨다. 90세에도 이렇게 행복할 수 있구나. 모든 가족이 감동의 눈물을 흘렸다. 박할아버지가 어머니 손에 반지를 끼워드리며 말씀하셨다. 순자 씨, 남은 시간 행복하게 살아요. 고맙습니다, 정호 씨. 그 순간 우리는 깨달았다. 진짜 사랑에는 나이가 없다는 것을. 6개월이 지났다. 두 분은 여전히 행복하다. 매일 함께 산책하고 서로를 돌봐주신다. 우리가 배운 교훈은 명확했다. 사랑에는 나이가 없다는 것. 여러분의 가족에게도 이런 상황이 온다면 어떻게 하시겠어요? 댓글로 의견을 들려주세요. 이런 따뜻한 이야기가 더 듣고 싶으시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다음 이야기에서 더 감동적인 스토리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